그냥 잠만 자는 민박집이 아니라 밥 잘 주는 민박집이 된 건 아내의 타고난 손맛 덕분이라는데요. 한식, 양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을 보유한 실력자랍니다.
이렇게 냉동시켜서 남은 거를 이렇게 살게 손님오면
재료 본연의 맛과 향을 살리기 위해 최소한의 양념만 하는 게 철칙인데요.
이렇게 조물조물하면
평범한 재료도 그녀의 손을 거치면 밥도둑으로 변신한다죠. 남편은 아내의 보조 요리사로서 굳은 일도 마다치 않는다는데 젊을 때 살뜰히 챙겨주지 못했던 터라 아내를 돕는 일이라면 뭐든 발벗고 나선답니다. 그런데 뭘 만들려는 걸까요?
됐어. 황칠나무하고 감초 1시간 반 정도 구우면은 아주 국물이 노랗게 나와요.
황칠나무가 메인 요리의 주재료라는데 역시 민박집 텃밭 출신으로 피로 해소와 면역력 향상에 도움되는 귀한 약재라지요.
아, 좋다, 물.
도통 예측할 수 없는 강진 민박집의 메인 요리. 아하, 이것은 토종닭. 그렇다면 정답은 나온 것과 다름없지 않은가. 황칠나무와 토종닭의 뜨거운 만남이라 하면 아마도 다가오는 초복에 너도 나도 줄 서서 먹을 황칠 닭백숙일 터.
백숙이죠, 백숙.
어머니 아버지, 그럼 한 30분을 더 불 지키고 있어야 돼요?
아, 불 지키고 있어야 돼.
찜질방이구만요.
인상이 많이 변했어요.
손님들 맛있으면은 또 이거 보람찹니다.
그래.
와우.
잡내 없앨 마늘만 추가로 넣고 푹 끓여낸 황칠 닭백숙. 이제 식기 전에 손님들에게 출발하려나 싶었는데
국물.
살코기를 발라내기 시작합니다. 이유가 뭘까요?
일일이 발라주시는 거예요?
어떤 분은 다리, 어떤 분은 날개만 찾으니까 닭가슴살도 인기 없잖아요. 그래서 다 같이 무치면 의외로 손님들이 안 발려 먹어서 좋고 정말 좋아요.
오. 호호.
오.
모름지기 손이 한 번이라도 더 간 음식이 더 맛있는 법.
아, 저 일일이 다 발라주신다고요?
손수 살코기만 발라 다진 마늘, 풋고추, 참기름, 소금, 후추까지 더해 버무려주면 완성!
<gasps> 와.
강진 민박집의 메인 요리는 황칠 닭백숙이 아니라 황칠 닭무침이래요.
완성!
귀찮게 뼈 발라 먹을 필요 없으니 순살 치킨급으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황칠 닭무침.
맛과 영양 어느 것도 놓치지 않은 보양식이랍니다.
백숙이라면 항상 이제 끓는 물에 그냥 막 이래 담가서 이래 먹는 건데 이거는 거의 뭐 무침해 가지고 하니까 맛도 틀리고 진짜 맛있어요.
간도 딱 적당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너무 애들 먹기도 좋고 어른한테도 좋고 너무 맛있고 좋은 것 같아요.
어린 친구들 입맛에는 어때요? 그렇다면 강진 민박집에서 먹고 자는 비용은 얼마일까요?
1인당 58,000원이에요.
<gasps> 와.
오늘 잠도 자고 이렇게 또 맛있는 거 주셔가지고 이게 너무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요.
독채에서 하룻밤에 보양식 한 상도 모자라 푸짐한 조식까지 맛보는데 1인당 58,000원이라니! 황칠 닭무침만 해도 어디 가면 몇만 원은 할 텐데 말이죠. 손수 농사지은 재료로 만든 반찬들까지 맛볼 수 있으니 이것이 전원 생활의 맛이렸다.
육수에 넣었던 그 나무의 향이 딱 올라오는데 거기에다가 추가로 넣으신 뭐 참기름, 마늘, 그 알싸함까지 딱 어우러져가지고 빈틈이 하나도 없는 닭백숙입니다. 진짜 간이 딱 맞아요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